안녕하세요, 사이드이펙트 박하오입니다. 여러분, 돈이 들지 않고 공짜로 노화를 늦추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천십팔 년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여성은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성관계를 가지면 노화가 느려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장기간 결혼관계에 있으며 자녀가 있는 여성 백이십구 명을 대상으로 성관계 빈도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갈등 여부, 전반적인 성관계 만족도, 스트레스 수준을 분석하여 인간의 수명과 연관이 있다고 알려진 텔로미어의 길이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 표본을 채취하여 확인한 결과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이상 성관계를 가진 여성들은 그렇지 못한 이들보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훨씬 더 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기서 의외의 결과가 발견되었는데, 성관계를 하며 만족하거나 배우자와 사이가 좋은 경우에만 성관계를 했을 때 텔로미어의 길이가 길어질 줄 알았는데, 의외로 성관계를 하며 만족하지 않았거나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이었거나 배우자와 갈등이 심했어도 주 일 회 성관계만 하면 똑같이 텔로미어의 길이가 길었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게 여성은 주 일 회 성관계를 하는 것 자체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노화를 늦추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훨씬 더 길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텔로미어는 디엔에이 가닥들 끝에 있는 뚜껑으로 이 부분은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짧아지는데, 기존 여러 연구에서는 그 길이가 더 길면 노화가 더 느리고 수명이 더 길며 건강이 전반적으로 좋은 것과 연관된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텔로미어와 관련해 가장 유명한 생명체는 바다가재입니다. 바다가재는 텔로머라이제라는 효소가 있어 텔로미어를 짧아지지 않게 하여 노화되지 않고 성장만을 평생에 걸쳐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론상 바다가재는 다른 동물에게 잡아먹히거나 탈피 과정에서 사고사하지 않는 한 죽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바다가재가 되고 싶네요. 연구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짧아진 텔로미어는 만성퇴행성 질환과 조기 사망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며, 또한 성관계는 스트레스 반응 체계를 하향 조절하고 면역 반응 체계를 상향 조절함으로써 스트레스의 영향을 줄일 수 있다고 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런 스트레스 기능 유형은 더 긴 텔로미어를 얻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이번 연구는 여성을 대상으로만 했기에 성관계가 남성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려면 추가 연구가 필요합니다. 물론 깊게 잠 잘 자고 과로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게 더 중요하겠지만 주 일 회 성관계만으로 성관계를 하지 않은 사람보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더 길다는 건 새롭네요. 뭐라고요? 결혼하신 남편분들이 욕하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결혼하고 주 일 회 성관계? 하... 아내분들에게 욕먹을 것 같아 이만 마치겠습니다. 힘든 결혼 생활 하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으로는 구독, 좋아요가 안 늘었으면 좋겠네요. 사이드이펙트 박하오였습니다. 그럼 이만 쉬세요.